까도 있다 세하고 같이 묶어야 되기 때문에 넘어가고, 그 다음에 L. L에 해당하는 건 뭐 발음기호도 똑같이 L로 쓰지만 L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L 뭐 여기 이런 데 다 썼지만 뭐 굳이 하나 L로 하는 단어를 쓰면 아까 했던 거 뭐 연음이라고 할 때, 그러니까 음과 음절을 다 불어는 원래 떨어졌던 것도 이 모음 이 뒤에 이런 거 묵음이라고 하잖아요. 목구. 근데 이게 나중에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거 이게 조동사거든요. 이제 have에 해당하는 거. j'ai beaucoup 나는 아주 많이 좋아했었다 할 때 이렇게 aimé가 이제 PP형이란 말이야. 그래서 j'ai beaucoup aimé 할 수도 있지만 좀 연음을 정확히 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붙여서 j'ai beaucoup aimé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연음이에요. 이 빼 발음을 요럴 때 내주기 때문에 이게 스펠링이 꼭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럴 때 바로 그 연음을 불어로 이렇게 말하는 거죠. La liaison.
La liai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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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I가 무조건 에 발음이니까 liaison. 그 다음에 뭐 M. M도 발음기호 이렇게 써요. 발음기호 지금 쓰는 이유가 나중에 다 쓸모가 있어요. 심심하면 다 적어두시고. 그래서 M 보면은 뭐 아주 쉬운 거 뭐가 있을까? 뭐 그냥 maman 하면은 엄마 할 때 maman.
Maman. Maman.
Maman.
Maman.
그리고 N. N도 똑같이 하나밖에 없겠죠? N 하면은 뭐 예를 들면 검은 할 때 noir.
Noir.
이게 우아 발음이고 에아 발음에서 noir.
Noir.
되죠? 뭐 안 될 이유가 없잖아. 그 다음에 B, B. 이게 한국어 쌍비읍에 가까워요. B.
B.
뭐 이거 왜냐면 근데 한국식으로 배 하면 이걸로 적어요. 그래서 한국 애들이 어디 관공서 가서 뭐 배, 자기 이름 뭐 박 뭐 그런 거 많잖아요. 아니면 뭐 보희 할 때 배, 오, 배, 오, 에이, 뭐 아시, 에, 으, 으 그러잖아요. 배, 오 하면은 프랑스 애들은 다 빼로 적는다고. 한국어는 배가 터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차이를 잘 줘야 돼. 이건 B 해봐 이준 B 아니 B.
B. B.
네.
B.
그리고 B.
B.
그렇지. 하면은 B에 해당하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뭐 저런 거 있잖아. 뭐 회화 할 때 la peinture.
La peinture.
Ture.
Ture.
예, 지금 모음을 또 벌리잖아요. 유 발음은 항상 O 입모양에서 좁혀서 O를 더 좁게 O 해봐요. O.
오,
네, 고 입모양에서 U 해봐요. U.
위,
좋아. 그걸로 해서 peinture.
Peinture.
완벽해요. La peinture.
La peinture.
이것도 이거는 이따 나중에 또 콧소리 내는 거 따로 할게요. 그래서 te가 이거고, 그 다음 뭐 끼도 이따 세랑 같이 묶어가니까 거서 하기로 하고, R
R,
R 발음 뭐 지금 이제 이미 조금씩 되기 시작했어. 이게 스페인 애들은 혀를 굴려요. 해서 뭐 perro 하면은 그러나 perro 하면은 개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이런 것도 해. 근데 <laughs> 그게 문제가 아니고 불어의 R 발음은 기본적으로 약간 모음이 기본 살짝 혀를 튕기는 순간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혀 소리가 아니야. 목에서 나오는 거야. 이 가글이 날 때 이거야. 이게 심하게 하면은 러시아 애들은 이게 돼요. 러시아 애들은 다 돼. 그래서 거의 이 정도로 나온단 말이야. 내가 이게 처음부터 됐을 리가 없죠. 1년 동안 프랑스 애들을 맨날 불러가면서 내 발음 맞냐고 맨날 괴롭혔거든. 근데 처음에 막 가래소리 에 하면서 했었는데 불어 에어 발음은 부드럽고 되게 멋진 발음이에요. 끝에 살짝 던져두시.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처음으로는 할 때 premièrement, premièrement, premier 할 때 R가 살짝 나오는 거.
Premier. Premier.
그래서 R.
R.
근데 이게 뭐 처음에 나오는 단어 예를 들면 태양왕 할 때 아 너무 또 흥분해서 말하니까 내가 목을 쥐고 말한다. 천천히 말해야지. 그래서 태양왕이라고 할 때 le roi soleil.
Le roi soleil.
Roi, roi, Roi.
Roi. Roi.
이게 처음에 나올 때 좀 힘들죠. 그리고 일부러 힘든 발음 하는 거야. 그 나무 할 때 나무도 남성인데 이 모음 축약돼서 아 잠깐 스펠링을 내가 모르고 틀리는 게 아니죠. 뭐 그냥 틀려봤어요. 그래서 l'arbre,
La.
arbre. 이게 그 발음이 끝에 R가 또 나오기가 좀 쉽지 않아요. 처음에 l'arbre, 라,
La. La. La.
라, 브, 브, l'arbre.
La. 브. 브. La.
이게 처음에 힘든데 대강 나왔어요. 근데 좋아요, 좋아.
La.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걸로 R 발음을 그 정도로 하고 S 발음도 이따 S 발음 할 때 같이 넘어가기로 하고 뭐 때 발음 나오는 거 보자. 때 발음은 뭐 때라고 쓰고 때가 이거 말고도 뭐 그리스어에서 온 이런 것도 때 발음이 나올 수 있겠다. 떼아시.
TH.
그래서 뭐가 있을까? La thérapie.
이거 뭐 하면 뭐 요법 그거 있잖아. 치료요법. La thérapie
La thérapie.
하면은 여기 A가 왜 있겠어? 모음으로 끝나면서 A를 발음을 해줘야 되니까 A가 돼서 그렇게 있는 거죠. Thérapie. 그리고 그거 말고 그냥 뜨만 있는 거 하면은 우리 저거 몽쉘 통통 하죠. 몽쉘 통통 과자 기억나요?
네.
그래서 mon, cher, tonton. Tonton이 뭐 삼촌의 약간 애칭어인데 그래서 mon cher tonton.
Mon cher tonton.
이게 이제 mon cher tonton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친애하는 삼촌.
네, 그 뜻이에요?
그런 말도 안 되는 뜻이 우리 많이 있어요.
이게 왜 과자야?
불어를 이제 한 다음에 보면 말도 안 되는 게 많아요. 그 다음에 또 때 했으니까 V, V.
네.
이게 그냥 B 할 필요 없이 윗 이빨 끝을 그냥 이 아래 혀에다가 무 해봐. 무. 무 하면서 이준이 발음이 안 되는 이유가 입술 자체가 좀 모양이 독특해, 독특해.
저쪽.
아니, 밑을 좀 누구한테 많이 맞았나봐. 여기 아랫입술이 커. 이거를, 아랫입술을 좀 더 너가 잘 긴장을 시켜줘야 돼.
집시 나오죠.
너 자꾸 그냥 열려만 있다고. 그러면 안 되니까.
프랑스의 흑형들 더하신 분들도 발음 잘하실 텐데.
아, 흑형들은 발음이 전혀 기본 억양이 달라. 그러니까, 뭐, 예로 들면 뭐, salut, comment vas-tu 하는데 걔네들은, wesh ma sœur, comment vas-tu? 뭐 하면서 <laughs> 억양도 다르고, 내가 흑형들하고 좀 자주 있어봐서 아는데, 그게 좀 달라요. 특히 그 아랍어를 쓰는 애들은 목을 엄청 많이 쓰기 때문에 소리가 되게 굵고 파요. 그러니까 조금 달라요. 뭐 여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요새 mini vélo, mini vélo 하잖아요. 자전거 할 때 le vélo, vélo.
르벨로, 넬로,
지금 다 문제가 나도 이거를 참고로 내가 모든 발음을 하나씩은 고쳐줄 수는 있지만 뭐 내 억양이 완전 파리 억양은 아니에요. 근데 발음을 정확히 하다 보면 억양은 점점 쌓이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L이 있을 때 이게 L이 하나 있죠. 그러면은 음절 단위로 끊을 때는 V 해봐요. V, 로가 된단 말이야.
네.
로.
로,
로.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이걸 vel, 로 그렇게 L을 두 개 놓는다고요. 모든 단어에서. 근데 그러면은 소리가 거기에서 끊기면서 안 예쁠 수밖에 없어. 근데 예를 들면 봐봐요. 우리 빵집 있죠, 빵집. 여기 뭐 뚜레쥬르 있잖아요. 뚜레쥬르.
하면은 이게 매일매일이라고 해서 이게 영어로 치면 all the days 뭐 그런 건데 tous les jours.
네.
주,
근데 불어에서 악성을 이쪽에다 놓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요게 붙는 소리거든요. 근데 내가 L을 하나만 써볼게요. tous les jours에서 tous 다음에 곧장 그냥 les를 하는 거야. tous les jours.
투레주,
할 때도 뚜레주처럼 들리잖아. 앞에다 하면서 보니까 vélo가 아니고 vélo. 아, vélo.
베로, 베로,
그거를 빨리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니면 앞에다 vé를 하고 뒤에 o를 붙이거나 vélo.
베로,
그런 식으로 L을 하나 놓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아니면 이게 나중에 발음이 항상 거서 걸려. 나도 이거는 확실히 다는 못 고쳤어요, 참고로. 근데 할 때 내가 남을 들어줄 수는 있으니까. 그래서 le vélo.
르베로.
네.
그렇게 하면.